안녕하세요. 민달걀입니다. 코로나 후유증 중 하나가 우울감이라고 들은 적이 있어요. 정말 코로나 블루였는지 한동안 우울감에 시달렸어요. 기록도 외출도 귀찮았고 아무 의욕이 없었답니다. 다행히 우울감에서 벗어나고 가장 먼저 감사일기를 썼어요. 감사일기는 이제 중요한 일상으로 자리 잡았나 봅니다. 오랜만에 감사일기 시작할게요. 우울감이 한창일 때 찾아본 갯마을차차차. 때론 따뜻한 드라마 한 편이 훌륭한 강의 몇 편보다 마음에 큰 울림이 될 때가 있다. 보는 동안 해피바이러스가 우울감을 덮어주었다. 아름다운 바닷가 마을, 등장 캐릭터들 모두 좋았다. 특히 감리 할머니의 죽음을 보면서 사랑하는 누군가의 죽음은 계절이 바뀜처럼 자연스러운 일이며 그 죽음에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메시지가 와닿았다. 얼마 전부터 쓰고 있는 블루투스이어폰. 왜 이걸 지금에서야 썼나 싶을 만큼 생활이 너무 편해졌다. 외출할 때도 물론이고 설거지랑 요리할 때 매우 요긴하다. 기회가 닿아서 미혼모지원단체에 물품을 후원하게 되었다. 있던 물건들, 친구 지인들이 보내준 것들 다 합치니 양이 제법 되었다. 내 작은 힘을 누군가에게 보태줄 수 있다는 건 나에게도 힘이 되는 일이다. 격리 중 생일이었다 보니 밖도 못 나가고 인후통이 심했던 기억밖에 없다. 배송받은 선물들을 간식으로 먹으면서 나도 생일이 있었다는 걸 자각한다.
오랜만에 번화가 약속이 잡혔다. 버스를 타고 전철을 타고 긴 여행. 집순이 주부에게 이런 외출은 제대로 기분 전환이 된다. 사람은 저마다의 마법의 단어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 나에게도 그 단어가 있다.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는 단어를 뱉으며 오늘도 지낸다. 아플 때 몸을 회복시켜주는 힐링푸드. 나는 해산물, 어패류가 그 음식이다. 많이 피곤했던 날 백합탕 한 그릇에 피로가 가라앉고 한결 몸이 가벼워졌다. 눈부신 4월이 시작되었어요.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행복한 봄날 즐기시길 바래요.